오늘 시험 잘 보셨나요? 어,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검정고시 초졸 검정고시 국어부터 시작해서 전과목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에 사 번 국어입니다. 이 번에 일 번, 삼 번에 일 번, 사 번에 이 번, 오 번에 이 번입니다. 육 번에 삼 번, 칠 번에 삼 번, 팔 번에 일 번, 구 번에 이 번, 십 번에 이 번입니다. 십일 번에 삼 번, 십이 번에 일 번, 십삼 번에 삼 번, 십사 번에 사 번, 십오 번에 이 번입니다. 십육 번에 사 번, 십칠 번에 사 번, 십팔 번에 사 번, 십구 번에 삼 번, 이십 번에 사 번입니다. 이번에는 사회 정답입니다. 일 번에 일 번, 이 번에 일 번, 삼 번에 일 번, 사 번에 사 번, 오 번에 사 번, 육 번에 삼 번, 칠 번에 사 번, 팔 번에 이 번, 구 번에 삼 번, 십 번에 일 번입니다. 십일 번에 일 번, 십이 번에 이 번, 십삼 번에 사 번, 십사 번에 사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삼 번, 십칠 번에 이 번, 십팔 번에 사 번, 십구 번에 삼 번, 이십 번에 일 번입니다. 다음은 수학입니다. 일 번에 삼 번, 이 번에 일 번, 삼 번에 삼 번, 사 번에 사 번, 오 번에 이 번, 육 번에 일 번, 칠 번에 사 번, 팔 번에 사 번, 구 번에 삼 번, 십 번에 일 번입니다. 십일 번에 삼 번, 십이 번에 삼 번, 십삼 번에 이 번, 십사 번에 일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삼 번, 십칠 번에 이 번, 십팔 번에 이 번, 십구 번에 사 번, 이십 번에 일 번입니다. 참고로 지금 매미 소리가 좀, 어, 심하게 들릴 수 있거든요. 이 점 미리 양해 구해, 어, 양해 구합니다. 그 다음에 과학입니다. 일 번에 삼 번, 이 번에 일 번, 이 번에 일 번, 삼 번에 일 번, 사 번에 삼 번, 오 번에 이 번, 육 번에 삼 번, 칠 번에 사 번, 팔 번에 삼 번, 구 번에 삼 번, 십 번에 일 번입니다.
십일 번에 이 번, 십이 번에 일 번, 십삼 번에 사 번, 십사 번에 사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이 번, 십칠 번에 사 번, 십팔 번에 사 번, 십구 번에 이 번, 이십 번에 이 번입니다. 그 다음 도덕 들어가겠습니다. 일 번에 사 번, 이 번에 사 번, 삼 번에 일 번, 사 번에 삼 번, 오 번에 이 번, 육 번에 일 번, 칠 번에 삼 번, 팔 번에 이 번, 구 번에 일 번, 십 번에 삼 번, 십일 번에 삼 번, 십이 번에 이 번, 십삼 번에 삼 번, 십사 번에 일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일 번, 십칠 번에 사 번, 십팔 번에 사 번, 십구 번에 이 번, 이십 번에 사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실과입니다. 일 번에 일 번, 이 번에 삼 번, 삼 번에 일 번, 사 번에 사 번, 오 번에 이 번, 육 번에 사 번, 칠 번에 일 번, 팔 번에 이 번, 구 번에 이 번, 십 번에 사 번, 십일 번에 사 번, 십이 번에 삼 번, 십삼 번에 사 번, 십사 번에 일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이 번, 십칠 번에 삼 번, 십팔 번에 사 번, 십구 번에 이 번, 이십 번에 삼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영어입니다. 일 번에 삼 번, 이 번에 이 번, 삼 번에 사 번, 사 번에 삼 번, 오 번에 이 번, 육 번에 이 번, 칠 번에 삼 번, 팔 번에 일 번, 구 번에 삼 번, 십 번에 사 번, 십일 번에 삼 번, 십이 번에 사 번, 십삼 번에 사 번, 십오, 십사 번에 삼 번, 십오 번에 이 번, 십육 번에 이 번, 십칠 번에 사 번, 십팔 번에 일 번, 십구 번에 이 번, 이십 번에 일 번입니다. 어, 잘 나온, 어, 많이 선택하는 선택 과목 위주로 제가 답안은 말씀드리고요. 그 외에 선택 과목 하신 분은 거기 평가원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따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과목 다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너무너무 애쓰셨고요. 그 다음에 푹 쉬시고 그 다음에 아무쪼록 원하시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합격의 기쁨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